안녕하세요, 수련생 여러분. 이 한글날 O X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한글을 더 사랑하고 관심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한글날 기본 상식 퀴즈 일 번. 한글날은 한글을 안 쓰는 날이다. 맞다 생각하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바로 X. 한글날은 한글을 안 쓰는 날이 아닌 훈민정음, 곧 오늘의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우리 글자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입니다. 퀴즈 이 번입니다. 훈민정음은 국보 제칠십 호로 지정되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바로 O. 훈민정음은 국보 제칠십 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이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퀴즈 삼 번입니다. 훈민정음이 창제된 해는 천사백사십이 년이다. 맞으면 O, 틀렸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바로 X. 세종대왕은 집현전 학사들과 함께 눈이 짓물러 한쪽 눈을 뜰 수 없을 때까지 연구하였고 그 결과 천사백사십삼 년에 훈민정음이 창제되었으며 삼 년 뒤 천사백사십육 년 훈민정음이 반포되었습니다. 퀴즈 사 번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한글날의 시초는 가갸날이다. 맞다 생각하면 O, 틀렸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바로 O. 가갸날 첫 한글 관련 기념일은 천구백이십육 년 음력 구월 이십구일, 음력 구월에 훈민정음을 완성했다는 실록에 근거해 구월 이십구일을 반포한 날로 보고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기념식 중 기념일 명칭이 있어야 하겠다는 의견이 나왔고 한글을 배울 때 가갸 거겨 하면서 배웠기 때문에 가갸날로 결정했다고 하네요. 이후 천구백이십팔 년에 한글날로 명칭을 변경했고 광복 이후 양력 시월 구일을 한글날로 지정했답니다.
기본 상식 문제 오 번입니다. 총 열 문제 중에 절반 레이스를 왔어요. 한글은 자음 열아홉 개 그리고 모음 스무 개로 이루어져 있다. 이 자음과 모음의 숫자가 맞다 생각하면 동그라미를 선택하시고요. 틀렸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X. 한글은 자음 열아홉 자 그리고 모음 이십일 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 번부터는 맞춤법 퀴즈예요. 옆에 있는 사진 속 글을 잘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입니다. 여기서 찌개는 맞는 맞춤법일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O. 찌개, 찌개. 헷갈릴 때 많죠. 찌개, 어이자가 아니라 찌개, 아이자입니다. 김치찌개, 김치를 넣고 끓인 찌개라는 명사이죠. 헷갈리지 마세요. 맞춤법 칠 번 문제입니다. 친구야, 감기는 다 나았니? 이 나았니는 올바른 맞춤법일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낫는다, 나았다. 정답은 X. 낫는다라는 받침이 있는 낫는다는 아이를 낳다, 어떠한 결과를 낳다라는 동사이며, 나았다는 병이나 상처가 고쳐져 병이 치유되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야, 감기가 다 나았니라는 거는 어떤 병이 치유됐는지 물어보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았다라는 게 맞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적 판단을 해서 올바른 맞춤법을 써보세요. 팔 번 문제입니다. 친구야, 우리 조금 있다가 학교에서 만나자. 이 있다가라는 맞춤법이 맞다 생각하면 O, 틀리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주세요. 정답은 X. 우리 조금 있다가 만나자. 있다가 만나자. 자, 여기서 있다가라는 받침이 없는 글자는 조금 후에, 시간을 있다가 라고 명시를 하는 부분이고요. 있다가 이렇게 받침이 있는 형태는 어느 공간에 머물러 있다가 간다라는 내용입니다. 깜짝 퀴즈 일 번. 그러면 조금 있다가 전화할게. 이거는 이따가 할까요? 이따가 할까요? 문제 이 번. 십 분만 있다가 출발할게. 십 분만 어느 공간에 머물렀다가 간다는 얘기죠. 정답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라고 판단됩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구 번 문제입니다. 내 베개는 푹신푹신해. 이 베개는 올바른 맞춤법일까요? 맞으면 O, 틀렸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주세요. 정답은 O. 베개와 베개 많이 헷갈릴 겁니다. 베개, 아이자는 사전에 없는 단어이니 헷갈리지 마세요. 베개, 어이자라고 항상 유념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 번. 관장님, 사모님께서는 우리에게 태권도를 사랑으로 가르치셔. 여기에 가르치셔는 올바른 맞춤법일까요? 맞다 생각하면 동그라미, 틀리다 생각하면 X를 선택해주세요. 정답은 O. 가리키다는 손가락 따위로 어떤 방향이나 대상을 짚어서 보이거나 어떤 대상을 특별히 집어서 두드러지게 나타내다라는 뜻이며, 가르치다는 지식이나 기능, 이치 따위를 깨닫게 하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지식과 기능 혹 모든 교육들을 깨닫게 해주는 관장님, 사범님이 계시죠. 정답은 O입니다.
O X 퀴즈 재밌으셨나요? 한 나라의 언어는 점점 변화한다고 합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은 바르고 고운 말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하네요. 우리 모두 한글의 소중함을 바로 알고 바르고 고운 말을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